지금 이 시대에 무엇이 무너지고 있는가? 정치가 아니다. 경제도 아니다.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사람이 진실을 분별하는 눈이다. 이 눈이 흐려지면 무엇이 거짓이고 누가 바른지를 볼 수 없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말이 진실하고 마음이 곧으며 욕망을 따라 움직이지 않는 자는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이끈다. 이것이 지도자의 모습이다. 그가 무엇을 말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왔는가가 기준이 되어야 한다. 지도자는 욕망이 아니라 사명을 따라 살아온 자여야 한다. 지도자는 표정을 감추는 사람이 아니라 표정을 통해 진심이 드러나는 사람이어야 한다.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자신을 먼저 바르게 하고 그 다음에 나라를 바르게 한다. 간디는 말했다. 지도자는 백성보다 먼저 고통을 받아야 하며 나중에야 안락을 누려야 한다. 링컨은 말했다. 지도자는 인기보다 신념을 따르며 자리를 지키기보다 진실을 지킨다. 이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지도자는 무거운 짐을 스스로 지는 사람이다. 편한 길을 걷는 자는 지도자가 아니다. 지금 우리는 선택의 순간 앞에 서 있다. 선거는 숫자의 싸움이 아니다. 선거는 기억의 싸움이다. 내가 누구를 선택했는가가 몇 년 후 나의 삶을 결정한다. 그 사람은 정직한가? 그 사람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진실을 보여줬는가? 그 사람은 고통을 피하려 했는가? 아니면 감당하려 했는가? 지도자를 선택한다는 것은 나의 미래를 선택하는 일이다. 불교는 이렇게 말한다. 스스로 지은 업은 스스로 받는다. 그것이 고통이든 자유이든. 선택은 자유다. 그러나 그 결과는 반드시 되돌아온다. 그러니 눈을 뜨라. 사람들의 말을 믿지 말고 그 사람들의 삶을 보라. 기억에 남을 선택을 하라. 기억해도 괜찮을 선택. 그것이 바른 선택이다. 영상 내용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감사합니다.